이사를 했던 서울집 정리가 끝나고 나니 삼송의 아지트엔 겨울의 문턱이 들어섰습니다. 책, 앨범 등 보관해야 될 물건들이 아지트로 옮겨오다 보니 아지트가 억수로 비좁아진 것 같습니다. 버리기가 아까운 장식장은 거실 구석에 배치를 했습니다마는 문을 열고 닫고 하기가 불편할 것 같아서리 생전 처음으로 장식장 테이블을 만들어서 정리를 해 보기로 합니다. 캐드 프로그램을 사용할 줄 몰라서 손도면으로 도면을 작성합니다. 일단은 보관 중인 원목 자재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작업을 해봅니다. 그라인딩 샌딩기로 목재의 거친 표면을 다듬습니다. 이야, 나무가 편백이라서 그런지 향기가 억수로 좋습니다. 중간중간에 에어기로 청소하는 작업도 열심히 합니다. 이제 프레임을 만들기 위한 본격적인 재단 작업을 진행합니다. 도면이 제대로 작성이 되었다면 나머지는 단순 기계 작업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DIY 장비들이 하도 다양해서 웬만하면 혼자서도 뚝딱뚝딱 해낼 수 있습니다. <laughs> 위아래 사각 맞춤 프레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분해하기가 쉽게 피스로 고정을 시켜 주겠습니다.
와, 일단은 아래 위로 사이즈가 정확하게 맞습니다요. <laughs> 어설픈 삼송, 갈수록 솜씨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laughs> 연결 철물 대신에 나무로 가쇄를 만들어 갖고 고정을 시켜서 뒤틀리지 않게 해줍니다. 나무가 쪼개지지 않도록 구멍을 먼저 내고 치수로 쪼아줍니다. 사이딩 모서리 부분은 원형톱으로 45도로 절단을 해서 양쪽을 붙여줄 요량입니다. 오메, 은자 장비 다루는 기술도 억수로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 그죠? <laughs> 와, 신문칠입니다요. 신문칠. 사실은 원형톱 기울기를 조절해서는 처음 사용해 보는 겁니다. 코너 사이딩 부분은 목공 본드를 칠해갖고 양쪽을 미리 결합해 놓습니다.
못 자국이 보이지 않도록 하려고 실타카로 고정을 해줍니다. 위치가 헷갈리지 않도록 표시는 미리 해 놓습니다. 문짝을 만들기 위해서 판재를 연결해 갖고 집성판을 만들어 둡니다. 킥 그립을 활용해서 집성이 제대로 되도록 반나절 정도는 고정을 해 놓습니다. 반나절 정도만 지나도 판재들은 튼튼하게 결합됩니다. 수압 대패가 없어서 그라인더 샌딩기로 표면을 매끄럽게 해줍니다. 오케이! 문 두 짝이 훌륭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다음은 문짝에다가 싱크 경첩을 달기 위해서 홀소 작업을 진행을 해줍니다. 경첩이 안쪽으로 잘 물린 것 같다, 그죠? 문고리도 나무 색깔에 어울리는 것들을 미리 준비해 놓습니다. 조립을 하기 전에 바니싱 작업도 3번 정도 해줍니다.
문짝을 미리 달아보고 작동 여부도 미리 점검을 해봅니다. 약간 어설픈 구석도 좀 있어 보이지만은 초보 작품치고는 억수로 괜찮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laughs> 상판을 위한 재단 작업을 할 차례입니다. 원형톱 가이드도 구매 후에 처음으로 사용을 해봅니다. <laughs> 바니싱 작업을 새로 하려고 샌딩기로 표면을 긁어내 줍니다. 샌딩 처리를 무한 반복하다 보니 나무 본래 색깔이 나오네요. 글쎄. 바니싱을 3번 정도 깨끗하게 잘 해줍니다. 와, 3번 정도 칠해준 게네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요. 저녁이 한참 지나서야 작업장에서 본체 거실로 옮겨오게 되었습니다. 상판, 문짝 등을 최종적으로 조립을 시켜서 고정을 해 봅니다.
이동하기 시끄러워 바닥에는 바퀴를 달아줍니다. 으라차차. 에레기 한 번 더. 천하장사만만세. 그러고 보니 소파, 테이블, 협탁 등등등 전신에 삼송이 직접 만드는 기네. 참. 와, 멋져 불구마이. 억수로 부드럽구만 그래. 장식장 사용하기도 편하고 테이블에는 위스키나 와인을 보관하면 딱이네, 딱. <laughs> 목조주택과 환상적인 궁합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